어, 여러분 이제 요 기출문제 풀이에서 뭐 내용 자체는 많이 섭득할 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설 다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뭡니까 이제 풀어볼 건 풀어보시면 됩니다. 되는데 그 요번에 이제 그 형법 문제는요, 그 이 차 때, 이 차 때보다는 좀 체감이 어렵다 하는데 막상 이제 우리가 해설을 따라 보니까요, 이 차 때보다 이제 박스가 좀 늘어났고 단순한 게 있어가지고 체감이 좀 어렵게 느껴지지만 막상 뚜껑을 열었을 때는 애들이 거의 다 맞춥니다. 다 맞추고요. 진짜 실수해도 두 개까지는 괜찮은데 거의 다가 뭡니까? 한 개 아니면 백 점짜리겠습니다. 그래서 형법은 쉬웠습니다. 쉬웠고요. 많이 틀려도 두 개입니다. 그 이하로 내려간 친구들은 아주 뭡니까? 반복이 덜 됐다거나 세밀함이 좀 약했다 이래 봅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은 나갈 수 있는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아니고 요번에 역시 심판에 좀 나왔었잖아요. 그죠? 심판례가 또 우습게 보고 심판례 안 들은 친구들은 작살났다 봐야지 또. 심판례가 답이 되는 게 제법 있었거든. 작살납니다. 그 여러분 기준으로 가면 안 돼요, 이게. 역시 이제 역시 추세에 맞게 형법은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 없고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판례입니다. 판례고 판례도 기초와 새로운 판례를 조합해서 갖고요. 뭐 설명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시는데 방향에 대해서는 설명할 게 없습니다. 기준대로 판례 열심히 돌리시면 되죠. 아시겠죠? 판례 열심히 돌리는데 기본서가 충실 안 한 사람이 판례 돌린다. 점수 안 나옵니다. 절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이 탄탄한 상태에서 판례 돌려야 고득점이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이 지문 자체는요, 뭐 설명을 다 할 필요는 없지만 제형법중지 판례인데 기역이 신판례잖아요. 그죠? 신판례인데 우리가 신판례 특강할 때 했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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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은 원래 있던 거고, 기역은 보면 이 카페의 게시판에 삭제하지 않고 두은 것, 이거 소지로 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뭐 기초 판례고 설명할 것도 없고, 니은이 신판례라. 니은이 신판례인데 요게 이제 우리가 중요하다고 했던 판례라. 그러니까 나왔잖아요. 한번 읽어보시면 국내 특정 지역의 수삼과 그 다음에 다른 지역의 수삼으로 만든 홍삼을 주 원료로 하여 특정 지역에서 제조한 홍삼 절편의 제품명이나 제조 판매자명에 특정 지역의 명칭을 사용했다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홍삼 절편의 제품명이나 제조 판매자명에 예컨대 우리가 인삼은 금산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금산이라는 명칭을 달았다. 이게 원산지 표시 위반이라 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거든. 아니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홍삼 절편 같은 경우는 딱히 특정 지역이 어, 유명한 지역이다. 그런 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소고기 같으면 강원도 횡성군 이라면 유명하단 말이에요. 근데 홍삼 절편은 그런 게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걸 원산지 표시를 혼동케 할 우려 있는 표시라고 보면 안 되지. 어, 이렇게 할상선 제형 위배된다. 위배되는 거 맞아요. 됐고. 그 다음에 디귿은요, 우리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조심해라 판례거든.
운전면허를 받지 않고 이랬단 말이죠. 이 단어 속에 둘째 줄에 운전면허를 받았으나 그 운전면허 효력이 정지된 경우, 이거를 포함시키면 안 돼요. 얘는 운전면허는 있거든. 단지 정지됐을 뿐이기 때문에 받지 않고란 단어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이게. 그래서 위배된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됐고, 리을은 잘 아시는 거 맞죠? 이건 설명할 필요도 없죠. 그래서 네 개 다 어, 뭡니까? 옳습니다. 자, 이 번에 보시면 인과관계에 관한 설명인데 다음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이랬는데요. 어, 우선적으로 일 번은 피해자가 계속되는 폭행을 피하려고 도로를 건너 도주하다가 차량에 받쳐 죽었다면 이거는 폭행을 피하려고 죽은 거 맞잖아요. 그래서 이제 뒤에 상해라는데 이 사건은 상해 사건입니다. 상해와 사망 사이에 인과관계 있다. 어, 앞에는 폭행이라 해놓고 뒤에는 왜 상해라냐. 그런 걸 만약에 혼란에 빠진다면 그거는 진짜 시험 문제를 못 푸는 사람이라. 아시겠어요? 그런 거 꼬는 게 아니죠. 아시겠어요? 이 번이 드디어 나왔잖아요. 이 번. 이게 남, 남친구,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보고 이제 낙태하라고 막 권유했던 사건이거든. 원래 정확한 이 판례는 낙태 교사가 되는 사건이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교사와 낙태 사이에 인과관계 있는 거는 맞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번은 틀린 거라, 이거는. 이 번이 답이었지, 이 번이. 그 다음에 이제, 어, 삼 번도 뭐 여러분 뻔한 건데 뭐 할 필요 없어요. 이거. 할 필요 없고. 어, 사 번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심판을 정리할 때. 이게 사 번 판례가 이제 고속도로에서 차가 달리다가 정차한 사건이거든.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요 두 차량이 이제 A, B 두 차량이 막 누가 먼저 가니 막 시비가 붙은 사건이죠. 그래서 B가 열받아가지고 A가 가고 있는데 이 앞차 위로 B가 와가지고 얘가 정차를 해버렸지. 고속도로에서 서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삑 서고 뒤차도 삑 서고 했는데 맨 마지막 차가 안전거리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밟았는데 멈출 수가 없었던 거지. 그래서 밟아가지고 죽었다 이 말인데, 그럼 얘도요 안전거리 확보 안 한 잘못은 있다 이 말이야. 근데 고속도로에서는 안전거리 확보 안 합니다, 거의. 왜냐하면 차가 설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서는 바람에 받친 것은 이 안전거리 미확보와 관계없는 사건 아니냐. 얘가 죽은 것은 이 사람에게 책임지라 그 사건이잖아요. 그죠? 드디어 나왔잖아요, 이게. 답은 이 번입니다. 됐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보시면 과실에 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거 됐어요. 여기서 이제 일 번은 건설회사가 공사 중 타워크레인 설치 작업을 전문업자에게 도급을 줬잖아요. 그러면 도급 줬으면 전문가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 요 사고에 대해서 현장 대리에게는 책임이 없지요. 전문가에게 맡기기 때문에 너무나 기초입니다. 기초고요. 이 번 넘어가도 안 되겠습니까? 이거 뭐 기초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원장이 고의과실 다 되잖아요. 과실은 안 된다. 틀렸잖아요, 그게. 그럼 사 번 보세요. 사 번. 이거 또 나오잖아, 또. 설명할 거 없습니다, 이거. 맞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죠. 맞죠? 설명할 거 전혀 없어요. 사 번은 위법성 조각 사유인데요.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 일 번 보시면 다 기초라.
파업의 실시에 관해서 찬반 투표를 실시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끝입니다. 뭐 조합원이 대다수 참여했다. 그게 뭐 중요한데요. 파업에 찬반 투표 안 했으면 절차 위배인데 그 정당하게 될 수 없는 거예요. 당연하고 이번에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판례라고 했습니다. 이번은. 그게 드디어 나왔고 꼴자리에 꼬았잖아 이게. 그래서 보면은 세 번째 그때 부당한 요구사항을 뺐더라면 우리가 쟁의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 인정되는 경우, 그러면 전체가 부당이야. 근데 뒤에 쟁의 전체가 정당성을 가지지 못한다고 볼 수는 없다 이랬거든. 틀렸잖아요. 뻔한 거잖아요. 뻔한 거. 이런 게 우리가 안 보이가 틀린다는 것은 진짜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말이거든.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을 많이 하셔야죠. 됐죠? 됐고요. 그 다음에 삼 번도 설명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세 번째 줄에 실제보다 부풀린 허위 계약서를 제출하여 대출을 받았잖아요. 상규에 어긋나지 않아요. 뭐 그런 이야기라. 이게 뭐 생소하다 이런 판례가 중요한 게 생소한 게 아니죠. 이런 딱 보면 딱 바로 보이잖아요. 답이. 그래서 할 거 없고 사 번은 배척 사로입니다. 배척. 배척을 휘둘 사건일 때 할 거 없어요. 이게. 답은 이 번이고 오 번도 뭐 법률의 차후에 정당한 이유가 인정된다. 뭐 답이 할 게 없는데 뭐. 기억 보시면 뭐 지방자치단체 조례 잘못해서겠다. 해석 오류는 다 정당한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니은에서는 유선비디오 방송 설비는 허가 대상이 되지 않는다. 정당한 이유가 없고요. 그 다음에 디귿 비디오방 감상실 업주 사건, 이거는 나이트클럽하고 달랐잖아요. 이건 정당한 이유 인정했잖아요. 인정했고, 그 다음에 이제 리을 우리가 외환은행 담당자 안내다. 우리 이걸 가리킬 때 개인에게 물어본 것은 정당한 이유 인정해야 안 해요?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틀릴 게 어딨냐 이 말이야. 틀릴 게 없어요. 결과적으로 세 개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육 번 이렇게 미수, 분명히 예비 업무 미수는 외우고 가라 했단 말이에요. 어렵게 내면은 단순 암기를 낸다고 그렇게 강조를 해도 여러분 안 외우더라고 이게. 내었잖아요. 지금 예비를, 미수를. 그래서 리을 미음 비읍입니다. 아시겠어요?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칠 번에 공범인데, 자, 일 번 판례도요. 분명히 낸다고 한 판례입니다. 이거. 그래서 우리가 부작위범 사이에 공동준범 되려면 일단 공통된 의무 필요하고 공통이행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문장이고, 그래서 주로 꼬을 때는 공통된 의무자에서 꼬잖아. 의무가 다르더라도 또는 뭡니까? 의무가 없는 자라도 이렇게 꼬운단 말이지. 그건 너무나 기초입니다. 이 번도 이러면 기초이기 때문에 설명 안 하겠습니다. 안 합니다. 이건 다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삼 번도요. 삼 번이 답인데 이거 뭐 장난 아닙니까 이게. 우리가 두 번째 끝에 보시면 공동가공 의사는 행위자 일방의 가공 의사만으로 인정될 수 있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이게. 편면적 공동준범은 인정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장난이잖아 지금 장난.
그 다른 건 몰라도 답이 보이면 끝난 거 아닙니까 이게? 답 삼 번이야. 아시겠어요? 삼 번이고 설명할 게 없어요. 그 다음 팔 번 불가벌적 사후행위인데요. 여 기역도 요 기출 지문이라. 옛날에 놓았던 건데 A 주식회사 대표이사인 피고인 갑이 자신의 채권자 을에게 차용금에 대한 담보로 A회사 명의의 정기예금의 질권을 설정했잖아요. 그 개인 차용을 위해서 저 질권 설정하면 이게 배임죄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미 통장 자체에 질권 설정했다. 즉 담보로 설정했다 이 말인데 그러면 그 돈은 날아간단 말이야 이게. 그, 그 뒤에 돈을 인출해버리지. 이게 횡령인데 횡령죄 따라가면 안 돼요. 질권 설정에서 이미 끝났기 때문에 불가벌적 사후행위 됩니다. 기억 맞고요. 여러분 니은 기억나십니까? 니은 분명히 이거는 유력하다 했잖아요. 이게. 기존 판례가 바뀌었다 했잖아요. 이게 지금 뭐냐면 수탁자가요. 셋째 줄에 함부로 승낙없이 토지의 저당권 설정 등에 갱료했죠. 그러면 횡령죄잖아. 이걸 뒤에 보세요. 매도, 매도. 이게 드디어 나왔잖아요. 저당, 매각, 저당, 저당 그 사건이잖아요. 이게. 그 매도한 거는 또 다른 횡령죄로 간다라고 조심하라 했죠. 그래서 이거는 실경이야, 실경. 니은은 실경이단 말이에요. 틀렸죠. 디귿도 여러분 연습 많이 했잖아요. 약속어음을 할인해줄 의사가 없으면서도 있는 것처럼 피해자를 기망하여 약속어음을 받았다. 여기까지는 사기잖아요. 근데 이 어음을 가지고 피해자에 대한 채권 변제에 충당해버린단 말이죠. 이게 이제 횡령이냐 이 말인데 앞에 사기와 뒤에 횡령은 어 일단 피해자가 동일합니다. 둘째로 피해 물건 어음으로 동일합니다. 새로운 침해는 없습니다. 불가벌이지요. 리을은 또 기초잖아요. 둘째 줄에 절취하고 그 다음에 부정사용하면 절도와 부정사용은 별개 아니겠습니까? 실경이죠. 따라서 해당하는 것은 기역과 디귿 두 개입니다. 설명할 게 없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구 번 있지 않습니까? 어, 좀 생소하게 보였다 하는데 그 왜 생소하게 보이도 여러분 왜 과감성을 발휘를 못하는지 모르겠어. 여러분들이 공부가 좀 됐다면요 백 퍼센트 아는 판례만 다 나오진 않습니다. 한두 개 정도는 빗나갈 수 있거든. 그럼 나머지 알 수 있으면 고르면 되지. 일 번에 보시면요. 몰수나 추징이 공소시효 관련해 관련되어 있는데 둘째 줄에 공소시효가 완성되었지 않습니까? 공소시효가 완성되면 몰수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명확하게 이거는 뭡니까? 맞는 지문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 번에 보시면 추징한단 말이에요. 추징. 그럼 추징할 때는 뭡니까? 맨 밑에 문장. 가액 산정은 재판 선고 시 가격 기준으로 가는 거 맞아 안 맞아요? 명확하잖아요. 명확. 그럼 삼 번이 참 어렵더라. 그럼 사 번 보세요. 범인의 배임수재에 의해서 취득한 재물. 이게 배임수재죄 아닙니까? 이거 필요적 몰수 맞아 안 맞아요? 맞잖아요. 그럼 기억 일 번, 이 번, 사 번이 명확한데? 그러면 삼 번을 잘 모르겠다. 그럼 삼 번을 찍어야지 왜 일, 이, 사 번에 찍습니까? 이게 조상에 땡긴단 말인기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합격을 못해요. 거짓말 아니고. 일 번, 이 번, 사 번이 여러분 실제 시험 치보면요. 한두 개 정도는 한두 문제가 아니고 한두 지문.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 우리가 지금 유, 해방 이후로 판례금 다 정리하면요, 판례 책 한 권에 다 안 되는데. 책이 일이 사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래도 지금 우리가 빗나가는 가능성은 한 지문 정도밖에 없어요, 거의. 그러면 일, 이, 사 번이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럼 삼 번 찍어야 되는데 왜 일, 이, 사 번에 찍느냐고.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그렇게가 틀린 친구들은 답이 없는 겁니다, 그게. 공부하는 요령을 모르는 거지, 이게. 답 삼 번이야, 그거는. 맞죠? 그래서 이 삼 번 해설 한번 보십시오. 아시겠어요? 보시면 되고. 이게 사실은 책에 있는 판례입니다. 판례집에. 다 했어요. 십 번에 보시면은 약취유인죄가 분명히 나온다 했잖아요. 약취유인죄 한번 건드릴 때 했거든. 근데 요번 시험에서는 아쉬워요. 딴 게 나와야 되는데, 어, 마음에 드는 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사 번. 사 번 하나 마음에 드는 거야, 이게. 그래서 보세요. 미성년자를 약취한 자가요, 미성년자를 안전한 장소로 풀어줬습니다. 감경할 수 없다 뭐 있는데. 약취유인 인신매매 파트는 임의적 감경 조항이 있어 없어요? 이거 분명히 낸다 했잖아요, 이게. 요번에 건드렸잖아. 이거 말고 건드릴 게 더 있어요. 다음 시험에는 약취유인죄 또 건드릴 겁니다, 아마. 내 생각에는. 안 놓으면 말고. 뭐 안 놓으면 할 수 없는 게고. <laughs> 근데 여러분, 이게 문제 풀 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이야기하잖아요. 촉을 무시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까지 강의하면서 있지 않습니까? 나는 내 촉이 빗나간 적이 없습니다. 거짓말 아니고. 빗나간 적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촉이 맞단 말이에요, 그게. 심판을 같은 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 압니다. 촉이 빗나간 적이 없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게 요번에 나왔던 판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다음 일 차 시험에 또 몇 개 나옵니다, 분명히. 그래서 기출 지문은 절대 무시하면 안 돼. 여기서 골라 추리가 올린다고 또 올리기 때문에 무시하지 마라 말이에요, 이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 사 번은 확실히 틀린 거 아시겠죠? 아시고, 그 여러분 일 번도 최근에 나온 거고요. 그 이 번 한번 보세요. 이 번, 이 번. 동그라미 이 번, 십 번에 이 번 지문. 이거 한 번도 안 나왔거든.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이게. 약취는 피해자를 의사에 반해서 자유로운 생활관계 또는 보호관계로부터 범인이나 제삼자 지배하에 옮기는 행위를 말하는 것인데, 폭행협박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그 폭행협박 정도는 분명히 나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정도는 상대방을 실력적 지배하에 둘 수 있는 정도이면 족하고 억압까지는 필요 없다. 이거다 말이에요. 맞죠? 이 자리가 이제 내는 자리지. 맞죠? 됐습니다. 삼 번도 나왔고 십일 번 보시죠. 명예훼손인데 일 번 뭐 여러 번 나왔습니다. 단골이야, 단골. 단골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너가 애 정신병자라며 전파성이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안 되는 사건이고, 그래서 일 번은 틀렸잖아요. 끝났지, 게임. 이 번이지 않습니까? 이 번이 분명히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 번이 중요하다고. 집단 표시와 모욕. 앞으로 집단 표시와 모욕은 또 나올 겁니다, 이거. 또 나올 건데. 하여튼 기초가 중요하다니까, 기초가. 그걸 무시한다. 점수 백날에 다 나옵니다, 그거. 자, 보시죠. 집단 표시한 모욕은 개별 구성원에 이르러서도 비난의 정도가 희석되지 않아 구성원 개개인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것으로 평가될 경우 희석되지 않아 이랬지 않습니까? 판례 원문은 희석되어 이래 놓습니다.
희석된다는 의미는 집단으로 사잡아서 욕을 했을 때 나를 두고 하는 소리 같지는 않더라 이 말이야. 이게 희석되어거든. 판례 원문은 그렇게 나와요. 그럼 모욕죄가 안 됩니다. 여기는 희석되지 않아 이랬지 않습니까? 그 말은 나를 향해서 공격한다는 느낌을 주는 단어라. 이거는 모욕죄 됩니다. 문장을 바꿨잖아요. 건성건성 보지 마세요. 문장을 바꾼 거야 이게. 그래서 정확도 있게 봐라 말이에요. 정확도 있게. 그래서 이 번은 모욕이 된단 말이에요. 이것도 결론만 딱 보고 일하는 거예요. 결론만 보고 찍어가더라고 이게. 골 때립니다. 골 때리. 정확도가 떨어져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삼 번 골프클럽 이 사건 한심하고 불쌍하다. 이 모욕죄 아니잖아. 그죠? 어, 또 나왔잖아. 또 이게. 맞죠? 됐고 뭐 사 번 다를 거 없네. 넘기시다. 설명할 게 없어요. 설명할 게. 십이 번 보시다. 십이 번 보시면 절도죄인데 기억 보시면 갑과 을이 주간에 주간에 절도 의사로 들어갔잖아요. 여러분 주간에 들어갈 때는 무조건 착수는 뭐라? 물색행위야. 물색행위. 근데 뭡니까? 시정장치를 손괴했다. 이게 무슨 물색입니까? 미수가 나올 수 없는 거지. 그건 자체는. 기억은 틀리잖아요. 니은 볼까요? 항의의 표시로 끝난 거 아닙니까? 영득 의사가 없는 거잖아요. 절도죄 나올 수가 없지요. 틀리고 디귿 친족상도례 다 있어야 된다며 소유자나 점유자 틀렸잖아요. 리을 타인의 카드로 현금 지급해서 자신의 계좌로 이체했지 않습니까? 컴사거든. 근데 이 판례는 보세요. 컴사가 됐으면 내 계좌로 돈 들어왔네. 그걸 내 카드로 뽑았네. 그게 절도됩니까? 안 되지. 뻔한 거잖아요. 지금 이게. 맞죠? 그래서 어, 틀, 옳은 것은 한 개입니다. 설명할 게 없고 이 십삼 번에도 보면 일 번에 보면 우리가 셋째 줄에 가압류를 해제하는 건 역시 처분행위 맞지 않습니까? 뻔한 문장이고 이분들은 우리가 조심해라 했죠. 셋째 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이 부분은 피해자가 직접 한 거 맞아 맞아 안 했잖아요. 나는 부동산 매도용 도장을 준 거지 얘가 이걸 악용해서 소유권 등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기죄는 내가 피해 물건을 직접 움직여줘야 됩니다. 사기죄 절대 안 된다고 조심하라는 거고. 삼 번이 심판례, 심판례. 요 심판례면서 이게 뭡니까? 압류 신청을 들어가면 소송사기 착수를 했잖아요. 이게 심판례가 답된 거야 이게. 그럼 답은 삼 번 찍고 끝내봐야지. 이제 우리가 심판례 해줬으면요. 분명히 세 번은 돌리고 가라 하거든. 근데 심판례 한 번 봐가지고 기억 안 납니다 그거. 세 번은 돌려가는데 안 돌린 친구는 작살난 거지 그 뭐 또. 어쨌든 간에 요번에도 심판례 안 들어가 작살난 친구 있더라고. 여러분 판단해 가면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은. 심판은 중요합니다 이게. 삼 번이 답이네. 맞죠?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셋째 줄에 허위로 크게 부풀려 유치권에 의한 경매 신청했잖아요. 경매 신청 들어가면 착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딱딱 포인트가 있단 말이지. 어, 십사 번에 일 번 여러 번 나왔으니 갈 거 없고요. 이 번도 보시죠. 이 번 문장이 길면 뭐 하는데 이게.
이 번에 보시면 우리가 명의신탁자와 수탁자가 이른바 계약명의신탁을 약정을 맺고 그 다음에 명의수탁자가 당사자 되어 명의신탁 약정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알고 있는 이게 악의의 어, 매도인 이 사건이잖아요. 여러분 악이고 선이고 나발이고 계약명의신탁에서는 횡령 배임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무조건 안 나온다 했잖아요. 누구한테도. 누구한테도 안 나옵니다. 그게 뭐 악이고 선이고 뭐 나발이고 뭐 필요합니까? 이거 올편스에서도 그대로 내줬어요. 이거 문장을. 맨 밑에 결론 보시죠. 보관자의 집에 있다고 볼 수 없다. 없지 당연히. 맞잖아요. 딱 요령을 이야기해 준데도 불구하고 몸풀더라 이 말이에요. 삼 번 이거 안 해도 되잖아요. 이게. 안 해도 되고 사 번 장난 아닙니까? 주권은 종이잖아요. 종이. 종이니까 재물 맞지. 근데 아니라고 하는데. 그럼 아웃이지. 답 사 번 아닙니까 이거? 그럼 공짜로 먹으라 이 말입니다. 지금 이게. 그 다음에 십오 번 보면 적절치 않은 것인데요. 일 번 드디어 나왔잖아요. 동산 이주매매. 한 번도 안 나왔다가 그대로 나왔잖아요. 올패스에서 문장 엄청 나왔습니다. 엄청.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엄청 나왔어요. 올패스에서도. 매도인이 매수인으로부터 중도금을 수령한 이후에 매매 목적물인 동산을 제삼자 양도했다. 동산 이중매매는 절대 배임죄가 안 온다 했죠. 드디어 나왔잖아요. 앞으로 또 나올 겁니다. 이거. 이 번은요. 미성년자와 친생자 관계없다 등등등. 의미 없잖아요. 이거 다 이거 어차피 배임죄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게 뭐 약방의 감초인데. 삼 번 심판례 아닙니까? 심판례. 대비하라 했잖아요. 이거는. 대물 변제 예약. 이 단어만 넣으면 무조건 배임죄가 안 온다 했잖아요. 배임죄 된다 했잖아요. 삼 번 답이야 바로. 맞죠? 사 번은 설명할 거 없고 십육 번 갈까요? 일 번에 보면 대표이사 갑이 회사 자금으로 을에게 주식 매각 대금조로 금원을 지급했죠. 이 판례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돈 주는 것 자체가 횡령이라 했단 말이에요. 횡령이면 그 돈 자체가 작물이다. 이 판례 핵은 이 돈이 작물이냐 아니냐 그게 획이거든. 작물이야 작물. 일 번 답입니다. 끝입니다. 이 번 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 삼 번 할 거 없고 사 번 할 거 없어요. 이게. 답은 일 번이라 공짜입니다. 공짜. 공짜고요. 십칠 번의 직무유기죄인데 적절치 않은 것을 했습니다. 경찰관이 방치된 오토바이가 있다는 신고를 받았잖아요. 그럼 어찌 됩니까? 주인 찾아줘야지. 그게 직무잖아요. 그런데 뭡니까? 상해 운영자에게 줬다. 직무유기 아닙니까? 직무유기. 아울러 이 사건에서는 돈까지 받았던 사건이거든. 돈까지 받았으니까 직무유기죄도 되고 수뢰죄도 되는 그런 사건이었어요. 이게. 실경되는 사건인데 유기죄는 맞잖아요. 그 다음에 이 번 보시죠. 경찰관의 피고인이 벌금 미납자에 대해서 노역장 집행을 위하여 검사의 지휘를 받아 형 집행장을 집행하는 경우에 그건 뭡니까? 벌금 미납자와 수배되는 갑을 만났잖아요. 만났으면 잡아야지. 왜 안 잡습니까? 유기죄지 그거는. 답을 주잖아요. 답을 이 번. 답입니다. 이거.
여러분 삼 번도 판례집에 다 있어요. 이게 있는데 교육기관 등의 장의 징계 의결을 집행하지 못할 법률상 사실상 장애가 없는데도 의결서를 통보한 날로부터 법정 시한이 지나도록 유보했단 말이지. 근데 의식적인 직무 방임이나 포기에 해당한다 볼 수 없는 경우에는 답을 주네. 그럼 유기죄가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사 번의 불법 체류자 사건 유기죄 되는 거 맞잖아요. 사실은 답이 이 번에서 끝났기 때문에 아웃입니다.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십팔 번 공정증서 원본 부실기재죄가 이러면 좀 까다롭다는 것인데 잘 보시죠. 기역 무조건 맞췄겠죠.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니은 분명히 하겠습니다. 대장자 들어가면 무조건 안 된댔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맞췄겠죠. 니은은 틀리죠. 맞죠? 지금 딱딱 보여야 되는데 희한하게 시험장에서 안 보이고 해석할 때 보이거든. 그게 실력 없는 거 아닙니까? 디귿 보시죠. 조정조서는 분명히 안 된다고 했죠. 내가 이게 전부 다 한 번도 안 나왔다고 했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보면 자동차 운전면허 대장, 사업자 등록증, 조정조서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대비하라던 판례입니다. 이게. 조정조서는 안 돼요. 원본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X죠. 그 다음에 리을, 리을 뭘 고민합니까, 여러분? 뒤에 뭐가 있는데요? 토지 대장이 있는데 대장 놓으면 부실기재죄가 왜 놓습니까? 놓을 수가 없는 거지. 맞죠? 안 나옵니다. 자, 미음이 좀 까다로울 수 있을 거고 비음부터 보이거든. 비음 먼저 볼까요? 종중의 적법한 대표권이 없는 자가 종중 소유 토지에 보존등기를 신청하면서 자신의 대표장에서 올렸지 않습니까? 이거 부실입니까? 아닙니까? 부실이지 당연히. 자기는 적법한 대표자가 아니잖아요. 부실 맞아요 이게. 그래서 이것도 있는 거야. 비읍 틀렸잖아요. 미음 이게 응용이 되는 판례기라. 보시죠. 원래 자신 소유인 부동산이잖아요. 근데 허위의 보증서를 작성했다. 이 말이 왜 흔들린대요? 원래부터 내 건데. 원래부터 내 걸 내가 올리는데요. 그거는요, 부실 아닙니다. 우리가 아버지가 죽었단 말이요. 내가 어차피 상속받는 거 맞잖아요. 근데 상속을 해버리면 세금 많이 나오는데 그렇게 안 하고 아버지로부터 매매했다. 그 부실 안 가잖아요. 실체 관계에 맞는 기라 이게. 그래서 부실죄가 나올 수 없어요 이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서 이제 어, 옳은 것은 기역하고 그 다음에 리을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 헷갈리면 미음 때문에 하나 헷갈린다는 것인데 뭐 틀릴 수 있다 생각하더라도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 할게. 그 또 여러분 안 해왔다 그럼 미수밖에 없어요. 진짜 잘해봤자 두 개밖에 없다니까. 틀릴 게 없어. 십구 번 보시면 위계공집방도요. 보세요. 일 번 제가 이야기할 때 뭐랬습니까 여러분? 화물자동차 운송주선사업자가 관할 행정청에 주기적으로 허가 기준에 관한 사항을 신고하는 과정에서 신고, 신고, 신고란 단어 놓으면은 이건 우리가 자발적으로 알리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거짓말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걸 위결해서는 절대 안 된다. 이야기했습니다. 포인트도 잡아줬고. 이 번도 볼 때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둘째 줄에 허위 진단서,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 사건 놓으면 허위 진단서 놓으면 위결을 했잖아요.
그 다음 삼 번은 기초잖아. 삼 번에서는 우리가 셋째 줄 권력적 작용도 되고 그때 비권력 작용도 다 된다 했잖아요. 사, 오 번, 뭐 사 번은 뭡니까? 주소를 허위로 증대해서 위계됩니까? 안 된다 했잖아요. 정말 기초 아닙니까? 그냥 공짜로 먹으라 이 말입니다. 답 사 번이에요, 사 번. 이십 번 무고죄 보세요. 여기도요. 중요하다 한자리가 답 대붙잖아요. 지금 보시면 일 번에서는 법률하에 선사한 증인이 허위에 진술했는데 둘째 줄에 그때 요정 사실에 관한 것인지 여부, 판결에 영향을 미친 것인지 여부는 위증죄 성립과 관계없잖아요. 기초입니다. 이번에 민사소송 당사자는요, 절대 정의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그건 법인의 대표자도 당사자 아닙니까? 정인이 될 수 없어. 기초입니다. 삼 번이 이제 드디어 처음 나왔잖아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뭐 버스 운전사 사건 아닙니까, 이게? 고소당한 자 자기 딸아이가 고, 저, 추행당했던 사건이잖아. 맞죠? 이거 무고 인정했잖아요, 이게. 사 번 중요하다 했잖아요. 사립대학교 교수는요, 국가징계입니까, 아닙니까? 아니거든. 따라서 이거 무고죄 나올 수 없는 거라. 답 사 번이라. 그 실제적으로 여러분 이게 해설하면서도 그렇고 풀이하면서도 그렇지 설명할 게 없어서 좀 죄송합니다, 여러분. 할 게 없습니다. 뭔가 좀 설명할 게 있어야 기출문제 풀이 같을 건데 할 게 없는데 뭐. 실제적으로 여러분 한 개 틀린 친구들 많습니다. 그 여러분 잘 들으세요. 형법은요 무조건 고득점 되는 과목이야. 그건 잘 들어야 되는 게 기본 수업 무시하잖아요. 점수 절대 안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여러분들은 특히 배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본 수업 무조건 두 번은 기본이고 안 되면 세 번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둘째, 판례 철저하게 돌려야 됩니다. 판례. 돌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다시 문제풀이 있잖아요. 계속 따라가 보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점수 나옵니다. 근데 자기가 반복을 갖다 한두 번 해놔놓고 뭐 나는 공부 좀 했다 택도 없는 소리. 점수 절대 안 나옵니다. 그거. 어차피 우리는 여러분 점수 올리는 방법을 알고 있잖아요. 그 지금 보면 좀 점수도 없는 친구들 보면요. 좀 실력 있는 친구들은 한 개 아니면 백 점이라. 진짜 많이 틀린 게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 이상 틀릴 것도 없고 세 개 이상 틀렸단 말은요. 진짜 공부 안 된 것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으려면 기초 수업 열심히 들으세요. 열심히 듣고 영어가 탄탄한 상태에서 판례 딱 시킨 대로 계속 돌려야 됩니다. 판례 한두 번 돌려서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합격한 친구들은 판례 열 번 이상 돌립니다. 그거 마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시킨 대로 가란 말이죠. 그렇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